오늘은 현재 압구정 3구역이 처한 현실에 대해 짚어보고 앞으로 어찌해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즘 3구역 조합원들이 초기 우울증 증세를 겪는 듯 합니다. 다양한 생각을 가진 조합원들이 있죠. 어떤 분은 3구역을 고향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 그저 투자 가치에 집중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당연히 양쪽 모두 존중받아야 마땅하겠죠. 그리고 현재 나타나고 있는 불편한 진실에 대해선 양쪽 모두 마음이 좋지 않으실 겁니다. 마치 일본과의 3대0으로 졌던 축구경기 재방송을 보는 것처럼 재미없을 것이고 보는 것 자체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다음 경기를 이기기 위해선 몇 번이고 돌려봐야 합니다. 잠깐 3구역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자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표는 올해 압구정의 6개 구역 거래 상황을 나타내는 자료인데요. 현재까지 압구정은 올해 100건의 거래가 있었는데 이 중에는 3건의 거래 취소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래 취소는 모두 2구역 신현대에서 발생했고 재공모가 시작된 이후인 6월과 8월에 발생한 것으로 매도인의 변심에 의한 취소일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눈여겨볼 대목은 이 부분인데 3구역 역시 재공모 이슈가 시작된 6월과 7월엔 타구역과 크게 다르지 않은 거래 상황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8월 이후를 보면 3차 33평이 35.8억에 8월 9일, 그리고 현대 10차 35평이 8월 10일에 41억에 팔린 이후 거래 소식이 없습니다. 7월 초부터 360%의 용적률로 설계한 공모전 잡음이 시작된 이후에 외부에서 3구역을 보는 시각을 단편적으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것이 8월 10일 이후 3구역의 거래 실적을 두 달 넘게 제로로 만들고 있는 것이죠. 저도 간간히 매수에 대한 의견을 묻는 전화를 받는데 매수자가 먼저 주변 사람들이 3구역은 쳐다보지도 말라 했다 라는 말을 해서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의 부정적인 보도들이 쏟아지고 일견하기에도 뭔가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들이 이런 현상을 만든 건데요. 현재의 매수자라면 많은 경우에 투자자일 텐데 그 사람들이 굳이 골치 아픈 3구역을 사겠다 하기가 쉽지 않을 것은 자명합니다. 지난 공모전 이후의 부정적인 이슈가 현재 3구역의 거래를 상당히 제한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원인은 당연히 3구역의 재건축이 어디로 갈지 혹은 언제 가능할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3구역 조합원들 스스로도 만약에 지인이 압구정에 집을 사고 싶다 했을 때 선뜻 3구역을 추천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그럼 이런 현상이 가져올 집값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죠. 1구역과 2구역을 비교해 볼 텐데요. 1구역은 현재 추진이만 있는 상태이고 1차와 2차의 의견이 대립하면서 쉽사리 진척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1구역의 거래 상황은 세대수당 거래 비율에서 타구역에 떨어지지 않는데요.
오히려 조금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합이 없으므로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가 없고요. 특히 32평은 압구정에서 가격이 싼 편에 속해서 턱걸이 진입이 많은 단지입니다. 거래량은 떨어지지 않는데 문제는 가격이죠. 여기 미성 2차 47평은 상당히 오랜 기간 2구역의 신현대 35평과 가격에서 비교가 되던 평수였는데요. 신현대 35평과 동등하거나 살짝 동등 우위를 보이던 평수입니다. 그것의 최근 거래가는 25동 10층에 39.5억에 8월 29일에 있었고요. 신현대 35평은 116동 6층이 44억에 9월 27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의 비슷하던 가격이 10%가량 벌어진 걸 알 수 있죠. 재건축의 진도 차이로 벌어진 것입니다. 1구역도 그간 집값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32평 같은 경우엔 최저 22.15억까지 갔었지만 현재는 30억을 찍은 상태이고요. 압구정에 대한 스포트라이트를 일정 부분 같이 받고 있어요. 그럼에도 10%가량 집값 차이가 벌어졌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런 케이스는 3구역에도 앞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인데요. 3구역이 극적인 타협점을 찾아서 순항 모드로 갈 수 없다면 터닝 포인트를 찾을 때까지 신현대에 비해서 10%가량 약세를 보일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 대목이죠. 그럼 많은 조합원들이 희망하는 극적인 역전 홈런이 터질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몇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하죠. 우선 서울시에서 3구역의 타구역과 형평성이 맞는 합리적인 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뭐 다른 구역보다 언감생심, 특혜를 바라지도 않고요. 그저 비슷하게만 해달라는 것인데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선 서울시가 원하는 몇 가지 굵직굵직한 조건들을 보면 첫 번째가 한강 보행교죠. 두 번째가 세대수 증가이고요. 세 번째가 소셜믹스와 공공보행로 등 공공성 강화입니다. 그런데 이런 건 이미 모두 다 들어와 있어요. 조합에서는 이미 줄 건 다 줬다는 것이죠. 그 준 것들에 대한 대가가 준주거지를 5,800여 평 늘리고 그에 대한 용적률을 조합원 구역의 평균 용적률 개념을 이용해서 이월을 시켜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것이 어떤 연유로 무산이 되면서 일이 꼬였습니다. 게다가 꼬인 형태가 기본 토지 체납 10% 외에 3.5%가량의 토지 체납과 역시 절반가량인 3.5% 정도의 현물 체납으로 나뉘면서 보행교를 안 할 경우엔 추가로 토지 체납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인데요. 많은 조합원들이 준주거지역 종상향을 줄이면 3구역의 상황이 좋아지지 않겠는가 하는 희망을 갖지만 그게 그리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과연 서울시가 준주거 줄이고 추가 토지 체납 없이 보행교 없애고 세대수 줄이게 해줄까요? 서울시로서는 보행교와 그 외 기타 조건의 대가를 모두 준주거 용도지역 상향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줄이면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됩니다. 보행교를 위한 재원 마련이나 보행교에 대한 심리적 거부감을 줄여줄 레버리지가 사라지는 거니까요. 준주거 종상향을 대단한 특혜라 포장해서 온갖 부담을 지웠는데 그걸 조합원들이 싫다 하니 할 말이 없는 거죠. 만일 그렇게 해주고 싶어도 3구역에 대해선 기본부터 다시 계획을 짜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서울시가 그럴 것 같습니까? 제 생각엔 서울시에서는 투트랙으로 나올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요. 아예 더 이상 협상할 것이 없다고 버티거나 일부 서울시 재량으로 조정해 줄 수 있는 것을 내밀고 강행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타구역과 같은 수준으로 하기에는 기존의 논리가 너무 꼬인 상태라 운신의 폭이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3구역을 탐욕스러운 집단으로 매도하고 다른 구역에 집중하는 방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압구정의 지구단위 계획은 열람공고를 거쳐 확정된 후 재열람공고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3구역 문제 때문에 늦어지고 있지 않나 추측이 됩니다. 하지만 3구역 말고 다른 구역도 진행이 급하기 때문에 언제까지 미룰 수도 없는 입장이죠. 늦어도 연말 안에는 확정을 지어야 할 텐데 바닥부터 꼬인 3구역 문제에 전향적인 해법을 제시하기에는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 조합에서는 3구역 현안에 대해서 컨설팅 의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시간 벌기용 외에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부라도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 생긴다면 그것으로 여론을 무마하고 강행 돌파의 발판을 삼으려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여기서 앞으로 3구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위에서 보신 대로 3구역의 재건축이 지체가 된다면 지체되는 기간 동안 집값의 약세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라 할 수 있는데요. 현재 10%가량 약세를 보이고 있는 1구역이 다시 재건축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면 이미 진행이 된 다른 구역들에 대해서 가격 상승세가 우위를 보이겠죠. 현재 뒤처지고 있는 것과 역순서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3구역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시간이 늦어지는 건 고통스럽지만 영구적인 손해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3구역의 경우엔 몇 가지 예상 진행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타구역과 형평이 맞지 않는 안으로 밀어붙여서 속도를 맞추는 것인데요. 시간 지연으로 인한 리스크는 피할 수 있겠지만 자산가치에는 영구적인 타격을 입습니다. 타구역 대비 20%가량 높은 47% 증가하는 5,800세대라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붙고 이해하기 어려운 기부 체납률로 인해 면적이 줄어들죠. 한강보행교나 덮개공원과 공공보행로로 인한 외부인에 대한 노출이 있고요. 과도한 기부 체납으로 준공이 되더라도 타구역 대비 대지 지분이 줄어들게 됩니다. 부족한 연면적은 조합원들의 면적 감소와 단지를 랜드마크로 만들기 위한 펜트하우스의 배치에도 많은 제약을 가져오는데요. 조합원 평수가 쪼그라들면서 펜트하우스를 많이 짓겠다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러한 타구역 대비 열악해지는 조건들은 집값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얼마나 반영이 될 것 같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10%에서 많으면 20%까지도 영구적인 손해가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알려진 안보다 개선된 안이 나온다면 그만큼 호전이 되겠지만요. 두 번째는 가장 가능성이 큰 것으로서 현재 3구역에 집중된 부정적인 이슈를 새롭게 설계하는 것이죠. 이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새로운 논의를 시작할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울시가 인허가청으로서 매우 경직된 자세를 보이는 만큼 현재 신통안은 용도 폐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을 기본으로 다시 설계를 하던 어찌되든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타구역과 비슷한 아안을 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최악의 경우인데요. 현재 3구역은 조합의 입장을 지지하는 약 30%와 반대하는 역시 약 30%의 조합원들로, 그리고 나머지 40%가량의 확고한 입장이 없는 조합원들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그 중에 어떤 조합원이든 빠른 재건축을 원한다는 공통적인 생각이 깔려있죠. 재건축의 경우에 정비계획의 수립이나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등 중요한 사항에 대해 조합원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데요. 이미 현재 상태로 어느 쪽으로도 나아가기 어려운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앞으로 나아갈 몇 단계에 있어서 어느 한쪽의 주장이 통해서 한 단계나 두 단계 진행이 되다가 멈출 경우가 최악의 경우라 할 수 있는데요. 지금이야 사업 초기이니 손실이 발생해도 그나마 적다고 할 수 있죠. 파이낸싱이 진행이 되고 나중에 자초가 되거나 지연이 발생하면 어마어마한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둔촌주공의 예를 보면 알 수 있겠죠. 너무 억울해서 버티다가 버틸수록 자신의 손해가 커지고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내던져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장 경계해야 할 케이스라는 건 누구나 아실 거예요. 실제로 이러한 위험성도 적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희림의 용적률 360% 사태는 다가올 문제점을 드러낸 예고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고발 사태는 그 문제점을 수면 위로 띄워 올린 것이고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3구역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직 실감나지 않는 자산가치 하락을 확정하고 밀어붙이는 경우인데 심정적으로는 빠른 재건축을 바라는 조합원도 많으므로 미련이 많이 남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3분의 2의 동의를 얻기가 힘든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찬성이나 반대 모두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얻기 어렵다고 보입니다. 현재 3구역 재건축 설계의 기초자료조차 정확히 공개가 되지 않고 있는데요. 지구단위 계획이 확정되고 공개가 된다면 어디서 어떤 수치들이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조합원들이 받게 되는 조건들이 공개가 되고 불이익이 인지가 될수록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가능성이 크죠. 현재 기부채납의 전제 조건인 구역 자체 면적에 있어서도 의아한 부분이 눈에 띄는데요. 불필요한 공방을 피하기 위해 오늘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이 공고가 되면 다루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위에 언급한 한두 걸음 나가다가 좌초되는 경우입니다. 악몽과 같은 시나리오죠. 지옥길이 열리는 겁니다. 세 번째, 모든 자료가 공개되고 혜택이나 부담이 전 조합원들에게 고르게 돌아가는 합리적인 안을 만드는 절차를 시간을 갖고 진행하는 경우입니다. 현 조합을 재신임하든 새로운 주체가 나서든 그것은 조합원들의 선택이겠죠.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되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왜 3구역에만 이런 일이 생겼는지는 지금도 이해가 불가합니다. 꿈이었으면 싶지만 벌어진 일을 없던 것으로 되돌릴 수도 없죠. 현실을 인정하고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악수가 악수를 부르지 않도록 말이죠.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